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성비로 쓸 수 있는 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접두어 피해 19% 추가 번개 피해 획득 있죠? 이 옵션을 요즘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가성비로. 이 데미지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해서 여기 피해 원소의 추가 피해 획득까지 인챈트를 달아서 쓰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에센스를 발라야 돼요. 처음에 마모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자, 그러면은 한 줄이 남죠? 접두어에 한 줄이 남는데 여기는 에센스를 쓸 거예요. 근데 이걸 쓸 때 하나의 옵션이 제거되기 때문에 능력치 요구사항을 날릴 수 있도록 우측 결정화 징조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활성화시키고 여기에 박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쁘게 들어왔죠. 벌써 접두어가 끝이 났어요. 여기 반려수 공격속도 있죠. 이거를 확정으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군왕의 징조를 같이 발라주는 겁니다. 다 발랐죠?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액자를 박아줄 거예요. 액자를 박아줄 건데 혹시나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상위 찬미하고 상위 액자 한번 같이 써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부 다 채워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이제 에센스, 여기 있는 완벽한 가속의 에센스하고 공격 에센스를 또 쓸 거예요. 근데 이것도 물론 옵션을 하나 제거하기 때문에 전미화를 꽉 채운 상태에서 하지 않으면 접두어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이걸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뭘 먼저 바르던 상관없어요. 이거부터 발라줄게요, 그냥. 자, 장막이 날아갔죠? 그 다음에 완벽 가속. 자, 들어갔습니다. 그럼 능력치 요구사항을 이제 노리면 되는데요. 이때는 여기 있는 우측 강령술의 징조, 군왕의 징조, 그리고 턱뼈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를 훼손하면 되는데 능력치 요구사항을 날려야 돼요. 아니면 계속 반복해서 에센스를 사용해야 됩니다. 까비. 자, 여기서 능력치 가라 제발. 아, 이런 미친놈. 자, 여기서 가속. 진짜 장난 하나. 가속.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공격 속도를 뽑아주면 되겠죠. 여기서 알려수 공격 속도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활의 공속도 가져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어지간한 활 만드는 것보다야 훨씬 싸다고 하니깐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건 이제 그 유튜브에 백범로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걸 보고 좀 더 많은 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너무 이쁜 활이 탄생했네요. 여기서 이제 룬을 박으면 되는데 어떤 룬을 쓰는지 여기 있죠? 사카활 하늘의 룬, 이걸 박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자, 여기까지 라그나 게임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바.